또시 잘 잤어요? 응. 아이고, 얼굴이 이게 털이 많아서 이걸 자꾸 찌르나 봐. 엄마가 얼굴 털 밀어줄게. 알겠지? 뿌, 뿌. 얼굴 털 밀어줄게. 이뻐. 이뻐. 나쁘지 않아. 이뻐, 이뻐. 왜? 왜 그래? 괜찮아. 이뻐, 이쁘네. 야, 씨, 이쁜데? 대박, 와. 귀여워요. 이뻐, 이뻐, 이제. 좋네, 이제. 눈 안 찌르고, 맞지? 어우, 이쁘네. 개운해요, 아주 그냥. 응? 자, 여기 보세요. 또식. 근데 괜찮아. 괜찮아. 이게 괜찮아. 이뻐, 이뻐. 완전 빡빡 미는 것보다 조금 남겨두는 게 훨씬 나아. 또식. 맞지? 추워가지고 산책 나갈 때도 얼굴 시려. 근데 얼굴 이렇게 조금 했어? 또식이? 근데 이뻐, 이뻐, 이뻐. 이뻐, 또식 이뻐. 미안해. 근데 이뻐. 털 잘라볼까? 털 없으네.